실패.
지금.
너무 못생기게 나왔죠. 최선을 다했어요. 오늘 만들 거는 휴대폰 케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료를 샀어요. 짜잔! 이거는 동생 거 버리고, 이것도 동생이 산 건데 제가 쓰려고 훔쳐왔어요. 이거 한번 꾸며볼게요. 오늘이 며칠이냐면 며칠인지 안 나와 있노? 오늘 며칠이야? 십구 일이래. 회사 언니랑 한잔하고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커팅식.
이렇게 꾸덕꾸덕해.
이거 더 잘라?
응. 꾸덕을 하면 보여줘야 돼.
뭐 할래?
진짜 완전 무서운 거 해보자.
뭐 할 거야?
무서운 거. 베스트?
어, 하려면은 바이킹 같은 거 하려면은 시티 바이킹 이런 게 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걸 공포 이런 거 하세요. 이거 시티 바이킹.
아, 이거 해볼까?
어, 예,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네. 브이알 어땠어요?
응, 무서웠어.
아, 진짜 땀난다. 먹자. 지금 저희밖에 없어요. 아, 어디야? 우리 어디 앉아야 돼?
뭐래?
축하합니다. 우리 누나
아, 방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누나 생일 축하해.
깻잎을 싸 먹어봐.
뭐 케이크를.
응.